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브란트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는데 그 화가에게 공산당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래서 그의 재산을, 그의 살림살이를 다 때려부십니다. 그러고는 묻습니다. 네가 숨겨놓은 무기가 어딨냐? 그럴 때 그는 땅바닥에 떨어진 성경을 주워들면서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무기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이 되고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의 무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경을 한두 장씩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성경 통독 프로그램, 오늘 창세기 27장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7분 정도 소요될 것인데 참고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가슴이 따뜻해지고 뜨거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무기를 삼아서 세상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27장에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는 축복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말과 복이라고 하는 말은 엄연히 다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복을 주옵소서 그래야 되는데 축복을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잘못된 말입니다. 축복이란 복을 빈다는 말이고 복이란 글자 그대로 행복, 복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축복이란 행복을, 그 복을 달라고 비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을 빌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축복이란 말은 사람이 하나님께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라고 하는 말은 사람이 사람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축복한다는 건 사람이 사람을 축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복을 누가 주시길 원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아브라함부터 이삭, 야곱에 이르는 이 축복은 그냥 모든 사람들이 비는 그런 축복이 아닙니다. 장자들에게 물려지는 특별한 축복입니다. 이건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장자에게만 주는 장자 상속의 의미가 있고 장자에게 주는 축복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축복이 대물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창세기 27장에 나오는 이 야곱이 받는 복이 바로 그런 복입니다. 자, 장자에게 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노년이 되고 눈이 어두워져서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 복을 반드시 내 아들에게 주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와서 큰아들 장자 에서를 불러놓고 내가 좋아하는 그 짐승을 사냥을 해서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와라. 그럼 내가 그 별미를 먹고 너에게 장자들에게 주는 아주 특별한 이 축복 기도를 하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자 에서는 뛰쳐나갔고, 그래서 이제 신바람 났지요. 짐승을 잡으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부인 리브가가 듣지요. 그래서 아들 그 리브가가 편애하는 야곱을 불러놓고, 야, 형 에서가 받아야 되겠냐? 네가 받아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리브가가 이제 야곱에게 여러 가지를 시킵니다. 그는 에서는 몸이 붉고 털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갓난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가죽을 야곱의 팔에 목에 두릅니다. 그리고 에서의 옷을 입히고 그리고 별미를 만들어서 들여보내주게 되지요. 야곱이 불안하지만 축복을 받아야 되니까 그 축복을 가로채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들어갑니다. 아버지는 그 야곱의 음성을 들으면서 분명히 음성이 야곱의 음성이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오라고 그래서 목도 만져보고 손도 만져보니까 털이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상하다. 목소리는 야곱인데 몸은 에서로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 분명히 에서가 맞냐? 그러니까 예, 제가 맞습니다. 이렇게 거짓으로 대답을 하고 이삭은 그걸 알지 못한 채로 복을 줍니다. 정말 내 주소 그 하늘과 땅에 그 장자들이 받는 모든 복을 아낌없이 그 야곱에게 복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그 복을 축복을 받고 나갔지요. 나가고 난 상태에서 에서가 헬떡거리며 옵니다. 아버지, 제게 복을 달라고 별미 가져왔다고. 그러니까 이삭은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조금 전에 야곱이 이삭인 줄 알고 에서인 줄 알고 모든 복을 다 주었는데 에서가 나타났으니 무슨 말입니까? 자, 이로 인해서 에서는 축복이 아닌 저주를 받고 맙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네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다. 너는 네 아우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상황 끝납니다. 이 사람에게도 주고 저 사람에게도 주고 이 자식 저 자식 똑같이 주는 복이 장자의 상속복이 아닙니다. 그래 장자에게 주는 복은 특별한 복인데 이 복을 빼앗겨 버린 거지요. 그래서 에서는 아주 분노하게 되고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사실은 분노할 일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 해 전에 야곱은 마당에 팥죽을 쏘아놓고 형 에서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했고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았습니다. 물론 도장 찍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 그 아들들을 통해서 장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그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주려고 그 지금 뿌리를 만드는 과정인데, 이 소중한 장자 상속, 그 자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스라엘을 세우려고 했는데 그걸 팥죽 한 그릇으로 팔아버렸으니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망령됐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미쳤다는 말이지요. 그렇습니다. 복은 심는 대로 거둡니다. 복을 주어도 뺏기는 이가 있고 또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서 복을 받고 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역대상 4장에 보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는 말할 수 없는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그가 복을 구하고 그 복을 받고 누렸다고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은 여러분의 행위에 따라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과 같이 복을 사모하고 그 복을 받고 누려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야곱의 12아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